그냥 얇고 파마 안 날 것 같으니까 그냥 세게 해가지고 탄 거죠. 이거 더듬이 너무 안 거슬렸어요?
맞아요. 그래서 그쪽 자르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 머리는 안 자라는 잔머리예요?
맞아요.
안 자라는 것과 자라는 게 지금 섞여서 이쪽에 이렇게
네. 네, 네. 다 이쪽에 이렇게 했어요.
우리 그 옛날 댄디 느낌으로 이걸 이게 싫다.
네, 맞아요.
이마만 조금 오픈할 수 있으면 된다. 좀 낫죠.
어.
지금 더듬이 날리니까 좀 더 괜찮다. 왁스도 한번 발라볼까요?
네?
괜찮아요?
아, 완전 괜찮아요. 제가 너무 많이.
근데 아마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다.
아, 아.
나도.
좀만 더 길고 일하면.
저도 미용사 하는 게 그것 때문이에요. 미용실 갈 때마다 실패를 해가지고. 이거는 저점입니다.
네.
더 이쁘게 해드릴 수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지금 없는 거 억지로 끌어놓은 거라요. 파마를 전에 조금 세게 했다. 그죠?
맞아요. 세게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자꾸.
아니, 끊겼는데요?
맞아요.
많이 끊겼다. 그죠? 이게 파마를 하면서 탔나 봐요. 그죠? 그러니까 사실 이게 시한폭탄이에요. 솔직히 세게 하실 필요도 없었고, 얇아가지고 오히려 더 순한 약으로 관리를 잘 해주면서 해줬어야 되는데, 사실 세다고 파마가 잘 나오는 것도 아니고 모발 파악을 어떻게 하고 약을 뭘 써주냐가 더 중요한 건데, 그냥 얇고 파마 안 나올 것 같으니까 그냥 세게 해가지고 탄 거죠.
맞아요.
아마 이마 까기 싫은 거는 근데 오히려 얘네들은 이마 까줄수록 더 가리긴 좋고, 얘네들은 안 자라는 머리인가요?
맞아요. 어, 아니, 잘하고 있어요.
왜 이렇게 얘네도 탄 거예요 혹시?
네. 아, 그냥 잘랐어요. 그쪽에서. 앞머리는 길이 맞춰.
근데 이렇게 짧게 잘랐어요? 3개월 전에?
파마를 안 하고 커트만 했었거든요. 근데 커트가 저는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안 들어가지고. 그러니까 이거는, 또, 말 또 계속 내가, <laughs> 미용사를 계속 욕하니까 미용사들이 악플을 계속 달거든. 마음에 들 수가 없지. 3개월이 되셨는데 지금 이 길이면 이 속머리를 이렇게 무슨 애기들 배냇머리도 아니고.
그래서 제가 숱을 많이 안 치려고 하거든요. 길이만 살짝 치려고 하고.
고객님이 숱이 없진 않아요. 숱은 많으신 편인데 얇고 너무 타면서 끊긴 거죠. 일단은 파마는 좀 위험할 것 같고, 일단 옆뒤를 좀 정돈을 하고 건강하게 조금 더 커트 해가면서 기르시는 게 그래도 최소한 4개월 정도는 걷어주면서 조금 더, 지금 그냥 커트랑 차라리 옆은 좀 뜨시잖아요. 다운펌 정도만 해서 좀 이쁘게 할 수 있게 저런 느낌은 날 수 있으려나 지금. 근데 또 너무 짧다, 가르마 하기도. 그러니까 이게 여기로는 속머리는 되게 길겠지라는 생각을 하고 걷어봤는데 또 사이사이에 함정이 너무 많이 <laughs> 숨어 있어서요. 옆 뒷머리는 좀 깔끔하게 하실 건가요? 아니면 좀 길장을 기르고 싶으신 거예요?
살짝 기르고 싶.
그럼 뒤는 살짝 세미리프 느낌 나게 감기게 하고 싶으시. 일단은 이야, 파마를 원래 그럼 계속 3개월 텀으로.
맞아요. 원래는 그랬어요.
근데 이제 미용실을 정착하진 못하시고 방황하면서.
네.
그러니까 이게 아무래도 멀리서 오시는 분들인 만큼 다들 머리가 상해 있거나 안 될 확률이 높긴 하거든요, 첫방 때. 그래서 최대한 커트만 해도 좀 편할 수 있게 한번 제가 노력을 해볼 테니까 좀 다운펌 해서 3개월 버틸 수 있게, 3개월 지나도 이렇게 조금 지금 무슨 이렇게 버섯처럼 되지 않게 제가 한번 좀 해볼게요. 그래서 3개월 뒤에 다시 오고 싶게 해볼 테니까. 힘이 없는 머리가 아닌데? 힘이 센데?
아, 그래요?
이 머리는 엄청 또 두껍고 뜨잖아요. 여기는 항상 좀 떠서 스트레스 받지 않았어요?
맞아요. 계속 그래요.
힘이 좋은데 계속 중첩되면서 녹고 타버려서 얇아진 것 같아요. 윗머리 이렇게 힘이 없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괜찮아요.
그죠?
작년까지만 해도 괜찮아요.
작년에 그 한 명이 폭탄을 <laughs> 터뜨린 거야. 그러니까 미용실을 사실 고정적으로 다니진 않으셨을 거고, 마음에 들질 않았을 거니까. 파마할 때 손상도가 참 많이 신경 써줘야 되는 부분인데, 손상도 생각 안 하고 파마할 때 약을 뿌리부터 끝까지 한 번에 다 발라버렸을 거예요. 저는 무조건 뿌리를 한번 보고 시간을 10분, 15분을 보고 들어가요. 뿌리는 튼튼하잖아요. 태어난 지도 얼마 안 됐고, 끝에는 심지어 파마까지 돼 있잖아. 태어난 지도 오래됐고, 뿌리랑 끝이랑 골고루 파마가 나올 수 있게 밸런스를 맞춰줘야 되는데, 파마할 때 컬보다는 볼륨을 넣기 위해서 파마를 해드리거든요.
어,
두상을. 그래서 뿌리부터 잘 나와야 되는데 15분에 잡고 가도 뿌리는 끝보다 잘 안 나와요. 그런데 한 번에 발라서 들어가면 끝에는 얼마나 힘들겠어. 걔는 계속 3개월마다 파마 약을 계속 버텨야 되는데, 지금 오늘 조금 심폐소생 같은 느낌으로 괜히 제가 여기서 막 욕심부려서 파마 합시다 해가지고 상처를 드리는 것보다 제가 돈을 적게 벌어도 그래도 커트만 해도 그 정도 될 수 있구나를 조금 더 보여드려 볼게요. 만족하시지 않으실지는 다 해봐야겠지만, 인스타로 우연찮게 보고, 인스타 보면 악플이 너무 많잖아요. 근데
근데 어딜 가나 정말 다 악플이 있어요.
찾아오신 분들은 그냥 세상 쿨하신 것 같고, 한 달에 한 3,000명이 들어와요.
아, 그래요?
근데 실질적으로 예약이 이어지는 거는 제가 위치가 좋은 건 아니잖아요. 사실 가격이 뭐 저렴한 것도 아니니까. 한 달에 5명 신규 올까 말까 하고 다 재방이거든요. 보면 올라왔던 사람도 <laughs> 다 재방 손님 위주라서, 그래도 악플 달려도 뭐,
음. 아, 원래 키보드 워리어가 많다 보니까 그런 건 안 느껴져요.
곱슬이 부위별로 좀 섞여 있다, 그죠?
맞아요. 그래서 반곱슬?
끝쪽은 요건 반곱슬이라기보다 믹스 느낌이죠. 가쪽머리들, 요렇게 가생이 머리들이 조금 살짝 악성에 가까운 곱슬, 바스라지는 곱슬이고, 뒷머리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짧게 자르면은 그 순간은 깔끔한데 한 달에 한 번 잘라줘야지 유지가 되는 게 있고, 이렇게 3개월에 한 번 텀이시면 좀 기장이 길러 가시면은 자라도 좀 덜 지저분하거든요.
빡빡해.
무너지는.
사실 힘든 머리는 맞아요. 힘든 머리는 맞고 많이 조심해야 되는 머리는 맞는데,
계속 한쪽으로만 가르마봤거든요. 그래서 좀 바꾸고 싶어요. 변화를 좀 주고 싶어요.
제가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뒷머리 길이는 유지하되 무게층을 전체적으로 올려서 뚱뚱한 거를 위로 올려놨어요. 여기 뭉쳐있던 걸 있어 보이게 샴푸하고 말리는 것도 일이겠다.
맞아요.
손도 안 들어가고. 이거 더듬이 너무 안 거슬렸어요?
맞아요. 그래서 자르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분은 그러면 이렇게 올리라고, 이렇게 뭐 뚜껑처럼 모으라고 한 것 같은데, 그때도 가르마 하고 싶다고 했어요? 가르마 느낌.
가르마 하고 싶댔는데 길이가 안 되니까 더 길러서 그러더라고요.
저희가 제일 싫어하는 커트라서 문희준도 아니고. 이건 이 머리는 안 자라는 잔머리예요?
맞아요.
안 자라는 것과 자라는 게 지금 섞여서 끊게 자는.
네.
처음 오셨을 때 짠 하고 이제 변신시켜드려야 저도 만족하고 하는데 이게 쉽진 않네요. <laughs> 근데 최대한 진짜 해볼게요. 최대한 이게 조금만 감안해 주시고 오늘.
네.
그러니까 다 길었으면은 오늘 짠 되는데 중간중간에 이제 짧은 함정들이 있어서 가마 바꾸고 싶다는 건 시작선이 어디예요?
아무데나 상관없어요, 저는.
원래 하던 데는 어디 지금?
원래는 이쪽이었어요, 이쪽.
이쪽에 이렇게
네, 네, 다 이쪽이었어요. 완전히 그냥 올, 이렇게 했어요.
우리 그 옛날 댄디 느낌으로.
네, 맞아요.
내가 생각한 건 이런 가르마인데, 이게 싫다.
네,
이마만 조금 오픈할 수 있으면 된다.
살짝이라도. 맨날 이쪽 한쪽으로 막 이렇게 막 빚으니까 옛날 계속 그런 느낌이었으니까.
왁스 같은 걸 바를 생각은 조금 있습니까?
왁스 한 번씩 바르긴 해요.
한 번씩.
제가 보고 싶은 스프레이도 뿌리기도 하고.
이게 너무 짧긴 한데 일단 어거지로 한번 보여드리보고 만들어가지고 다운펌으로 아니면 일단은 지금은 살짝 전체적인 무게감만 좀 걷어놨고 다운펌을 하고 전체적인 디테일 길이를 잡아볼게요.
네네.
뒤통수 한번 이렇게 좀 만져보시면 좀 가벼워졌죠? 3개월 전에 차라리 파마를 안 했으면 <laughs> 너무 좋았을 텐데. 위도 알게 모르게 살짝 이렇게 한번 넘겨보시면 조금, 그죠? 걸리는 게 조금 없어졌죠. 그런 부분들 탄 거 기장은 아직 안 건드렸고,
원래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걸렸어요.
아직 더 많이 걷어야, 한 3, 4개월치 걷어야 돼서 일단은 최대한 조금 커트만으로 볼륨이 살게끔 넣어 놓은 거예요, 가벼워진. 그래서 옆을 이렇게 좀 죽여서 조금 할 수 있게 한번. 헤어라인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긴 하셨나 보다, 그죠?
맞아요.
이것도 하셨, 이것도 좀 비싸지 않아요, 이거? 근데 그렇게 좀 낫죠.
어,
이대로 길이만 기르면 딱 두 달, 한두 달 뒤에는 더 이쁠 거예요, 지금 자라면서. 그래서 길러가다 보면 딱 두 달 뒤부터 조금 더 이쁘게 가다가 나올 거예요. 오늘도 이제 최대한 영끌은 해놓을 거니까. 잡히죠?
맞아요.
<laughs> 진짜 용 썼습니다. 다운펌은 좀 해봤다 하셨잖아요.
네.
사이드 쪽 보시면, 근데 딴 데랑 다운펌 누르는 방법이 좀 달라요. 아까 기장이 많이 길었는데도 쫙 붙어있죠. 평소에 이런 느낌은 아니셨을 거예요.
아,
다운펌을 제가 처음 서울에서 청담에서 다녔던 미용실이 유아인이 거기 다녔었어. 유아인 때문에 유행한 거잖아요, 제 다운펌이. 사람마다 고유의 머리 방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맞춰서 이 흐름대로 이렇게 일일이 다 떠서 하나하나 막 떠서 눌려주면은 쫙 붙고, 심지어 뭐 열 처리도 안 했고 시간도 길게 안 받잖아요.
아,
그런데 이렇게 쫙 붙어 있으니까 자랄 때도 제가 아까 자라면서도 괜찮을 거라고 한 게, 이 결대로 맞춘 다운펌은 자랄 때도 이쁘게 자라요. 꺾인 느낌, 항상 다운펌에 꺾인 느낌이 있었잖아요. 그거 없이 이 결대로 눌려놨기 때문에 흐름이 같이 자라. 이 윗부분도 그렇게 맞춰놨고 해가지고 자라면서 느끼실 거예요. 그래도 지금은 <laughs> 길이가 짧은 게 많아가지고 자랄수록 더 이뻐질 겁니다. 아, 이거 리액션 안 나오네. 뒤통수 먼저 말리다가 저는 이제 스타일링을 안 해요. 고객님 마무리할 때도 그렇고 집에서도 하지 말라는 주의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성의가 없어. 마무리할 때. 시술할 때는 진짜 열심히 하고 마무리할 때 대충 해줘야지 집 가서 비슷할 거 아니에요. 뒤통수 말리다가 들어 모아. 요게 끝이에요, 제 머리는. 자, 요런 느낌으로 모든 머리를 내 코 쪽으로 모아주는 느낌. 자, 이 집에 드라이기가 세면은 손도 필요 없고 드라이기 바람만 넣어줘도 되는 거고, 자, 손을 터는 이유는 조금 더 바람이 잘 들어가라 라는 느낌으로. 그러니까 얘만 하면 아쉬우니까 털어주는 느낌. 손에 힘 빼고 털어주는. 안 어렵죠? 그래서 집에서 하기 편한 방법은, 집에서 할 때는 손이 이게 생각보다 잘 안 되거든요. 고개 숙이고 내려 꽂아. 그럼 모아주는 거예요.
아,
네. 그 다음에 털어. 지금 아직 깎는 건 아니고 딱 보여주려고 조금 다시 나중에 더듬이 다 자르고 열어고 나서 뒤쪽으로 아까 제가 열심히 잡은 부분, 이 부분을 한번 넣어주면서 뒤집어주는 거예요.
아, 아,
그 다음에 털어준 다음에 이 부분 괜찮죠?
음,
나 진짜 걱정했거든. <laughs> 근데 와, 자르면서 표정이 솔직히 안 좋잖아요. 말이 별로 없죠. 약 다 바르고 나니까 바다가 보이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까 약 다 바르고 <laughs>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요렇게 사선, 요 정도 노즐 딱 요렇게 사선 바람만 이용해가지고 여기 앞에만, 여기만 이렇게 살짝 넣어주면 내가 여기 다 잡아놨으니까. 진짜 영혼을 끌었다. 그래서 괜찮다. 이건 짧으니까 한계가 있는 거고, 일단은 그 할 수 있는 선에서는 이게 제 지금 최선이고, 한 달, 두 달 있으면 조금씩 채워질 거고.
맞아요.
그것도 많이 형태가 잡혔죠?
네,
라고 하죠. 괜찮은데. 근데 이제 오시는 분들이 다들 난이도가 있거든요. 제가 미용사인 제가 봐도 힘든 분들이 오세요. 얇거나 너무 두껍거나 힘이 너무 세거나 없거나 한데, 이게 사실 여기까지 온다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 정말 많이 받으셨다는 거잖아요. 지금이 가장 저점일 거고요. 머리 이런 거 끊긴 부분 자라날수록 더 고점을 채워줄 수 있고,
네,
나중에 파마는 언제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파마를 할 만큼 다 걷어냈고 길이만 채워줘서 파마를 하면 이런 부분도 지금 이제 제가 아까 두상을 만드는 용도로 이제 다운펌은 이제 제일 튀어나온 부분을 꽉 누르면서 좀 덜 나온 부분들을 이렇게 형태를 잡아주면서 잡는 거고, 파마 같은 경우는 제일 들어간 부분을 살리면서 튀어나온 부분을 좀 덜 살리면서 좀 조절해서 볼륨을 살리면서 두상을 만드는 게 파마고, 죽이면서 만드는 게 다운펌이거든요. 지금 이제 죽이면서 만드는 거 이제 좀 열악한 환경이 좀 최대한 했고, 만약 3개월 텀이라면 9개월, <laughs> 6, 9개월 뒤에 뭐 봐서.
음,
근데 머리만 좀 더 자라주면 다운펌만 해도 충분히 만족하실 것 같아요. 별 모자라지 않은 것 같아요. 힘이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을 거예요. 이게 진짜 모발을 조금 이해를 해주는 사람을 못 만나서 이제 이 더듬이는 이렇게 끌어올려고 한 것 같은데 스타일리스트도 아니고 집에서 어떻게 그걸 <laughs> 자꾸 땡깁니까 저.
맞아요.
이제 이렇게 타보신 분들은 좀 장기 플랜으로 가야 되겠네. 반년, 최소 반년이고. 그러니까 한번 망해버리면 그게 너무 힘든 거예요. 좀 더듬이 날리니까 좀 더 괜찮다. 왁스도 한번 발라볼까요?
네,
원래 이제 마무리 잘 안 해드린데 그래도 조금 더 보여드리고. 근데 이거만 해도 충분히, 저도 지금 뭐 따로 사실 드라이는 안 했잖아요.
네,
충분히. 네. 뒤통수도 참 없으시다, 그죠? 최대한 볼륨 있어 보이게.
네,
뒤는 아무것도 안 하셔도 돼요.
네.
저도 뭐 뽕 넣고 이런 것도 안 했잖아요.
아, 네.
그냥 그래서 뭐 해주고 싶으면 딱 여기 부분만 이렇게 해가지고 딱 살리면 너무 좋을 거예요. 너무 없긴 하셔가지고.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사실 일시적인 야매인데 여기 되게 바슬바슬했잖아요.
네.
이 약이 닿다 보니까 조금 펴진 거예요. 약이 되게 순하거든요. 제가 쓰는 약이. 결대로 누르면은 이렇게 약이 순해도 열 처리 안 해도 이렇게 잘 눌릴 수 있습니다. 구렛나루 한 번만 체크해 주시겠어요?
어,
그죠. 항상 근데 저 바슬바슬했다가 펴져 있는 거 조금 좋죠.
맞아요. 네.
이렇게 다 말려도 이렇게 딱 붙은 느낌.
음,
사실 사이드는 굳이 안 말리고 다니셔도 돼요. 이게 제가 좀 꽉 눌려놨기 때문에 모발도 좀 양이 있었고 잘 안 마를 거야.
네. 아,
근데 옆은 굳이 안 말려도 되고.
네네.
근데 제 두상이 없는 편인데 여기 이제 딱 눌렸을 때 일자가 되게끔.
어,
이게 짧은 상태에서 다운펌 했을 때는 여기 되게 도드라지고, 그죠?
맞아요.
얼굴 커 보이는 다운펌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안 되게 하려고 두상 딱 눌렸을 때 일자 되게 계산해가지고. 아, 내 머리야 너무 잘 됐다. <laughs> 아, 걱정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갸스비 무슨 색이에요?
그 분홍 색깔.
분홍색. 아, 분홍색도 제일 센 거네.
네.
그러면은,
근데 거의 왁스를 안 해요. 안 써요.
근데 스프레이 나쁘진 않을 것 같아.
그냥 차라리 스프레이. 네. 네.
아까처럼 딱 그 정도 만들고 스프레이 너무 가까이서 뿌리지 말고 멀리서 그냥 톡톡 정도만 해주세요.
네. 맞아요.
왁스는 그냥 느낌만 보라고 하고 아까 그 정도면 사실 그냥 나와도 될 것 같더라고. 그냥 스프레이만 가볍게 톡톡 해주시면 잘 비벼 녹여서 지금 진짜 조금 집에서 샴푸 안 할 정도만.
네네.
자, 뒤에서 앞으로 막 아까 바르는 느낌, 그냥 우리 슈퍼 사이안 만들듯이.
네.
그래서 안에 겉이 아닌 속에 딱 바르.
아, 속 안으로.
그래야지 힘을 잡아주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이게 지금 끄덕끄덕함이 있으니까 아까보다 형질이 잘 잡혀요. 힘이 생겨, 힘이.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아,
그러면 이 가려줄 수가 있거든. 그러니까 사실 스프레이보다 이걸 해놓으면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아, 아, 이해했어요. 아, 저 항상 위에로 발라.
그러면 떡지고 안 이쁘고.
아, 맞아요. 항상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왁스의 목적은 뿌리 안에 힘을 주고 심어주는 용도.
아, 오케이. 아, 이해했어.
하긴 그 이제 본인 머리는 본인이 제일 잘 알아.
<laughs> 맞아요.
근데 그걸 미용사 못해줘서 그렇지. 그죠, 진짜. 왜냐면 거울을 이 평생을 나는 지금 오늘 30분 봤잖아, 이 거울을.
네.
근데 여기는 그 30년 넘게 봐왔잖아. 그래서 어디를 살아 이쁘고 해야지 하는 거를 본능적으로 아는데 그걸 미용사가 캐치를 못 해주는 거야. 괜찮아요?
아, 완전 괜찮아요. 제가 너무 많이.
근데 아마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
아, 맞아요.
나도
좀만 더 길고 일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저도 미용사 하는 게 그것 때문이에요. 미용실 갈 때마다 실패를 해가지고 해주는 사람이 없었거든.
아, 네.
일단은 이거는 저점입니다.
네.
더 이쁘게 해드릴 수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laughs> 지금 없는 거 억지로 끌어놓은 거라.
네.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그나마 진짜 너무 많이 돼요. 왜냐면 맨날 이렇게 넘기거든요.
많이. 그리고 그 커트선 자체가 초코송이었어.
네.
버섯처럼 돼 있어가지고.
한 10월쯤 오면 될까요? 이다 싶으면 올게요.
그래, 오늘 여기 파마를 할 생각으로 시간을 막아놨는데, 다운펌이 이제 파마보다 좀 일찍 끝나니까 <laughs> 마무리 겹쳐가지고, 원래는 그게 안 겹치게 다 조율해서 예약 받거든요.
음. 아,
근데 마무리 시간을 제가 무조건 봐야 되니까 그 시간은 무조건 딱 막아놓는데, 원래는 이제 파마를 했으면 30분 뒤가 마무리 시간인 거죠, 이 시간은.
아, 아.
근데 한동안은 그러니까 다운펌 가끔씩 이렇게 그냥 올 때마다 다운펌만 합시다 얘기해주고, 내가 아마 한 다음번에는 파마를 한번 비벼볼까요?
네네.
라는 말을 해드릴게요. 그렇게 해가지고 근데 나 진짜 너무 나도 마음에 듭니다.
아, 네.
<laughs> 그래서 손질 자체는 정말 편해지실 거예요.
네.
저도 솔직히 한 게 없잖아요. 그래서 마무리는 대충 대충 해야 3달 뒤에 뵙겠습니다.
알겠습니다.